나이 들면 알게 되는 의외로 단순한 인생 공식. 1. 치아가 재산이다. 돈 없어도 씹을 수 있으면 부자다. 건강한 치아는 돈으로 살 수 없는 귀중한 재산이며 먹는 즐거움을 누리는 것이 진정한 풍요로움입니다. 2. 건강검진표보다 더 중요한 건 매일 아침 눈 뜨는 순간이다. 건강검진 결과도 중요하지만 매일 아침 눈을 뜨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가장 큰 축복입니다. 3. 자식은 내 인생의 전부 같았지만 결국 내 인생은 내가 챙겨야 한다. 자녀를 위해 헌신하는 것도 좋지만 결국 자신의 행복과 건강은 스스로 챙겨야 진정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4. 젊을 땐 얼굴 보고 울고 웃었는데 지금은 혈압 보고 울고 웃는다. 젊었을 때는 외모에 신경 썼지만 나이가 들면 혈압, 혈당 등 건강 수치가 더 중요해져서 이것에 따라 기분이 달라집니다. 5. 진짜 친구는 많지 않다. 전화 받을 한 명만 있어도 그게 전부다. 진정한 친구는 많을 필요가 없습니다. 힘들 때 진심으로 내 전화를 받아줄 수 있는 단 한 명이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6. 부부란 손을 꼭 잡는 사이가 아니라 끝까지 놓지 않는 사이다. 부부 관계는 항상 로맨틱하지 않더라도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서로의 손을 끝까지 놓지 않고 함께 해주는 신뢰의 관계입니다. 7. 인생이 공평하지 않은 이유? 모두에게 노년은 온다. 삶의 여러 불공평함에도 불구하고 나이가 드는 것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찾아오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8. 100살의 비밀은 거창하지 않다. 잘 먹고 잘 자고 오늘 하루를 웃는 것. 그게 전부다. 오래 건강하게 사는 비결은 특별한 것이 아니라 매일 잘 먹고 푹 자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소박한 일상 속에 있습니다.